안녕하십니까. 서울의료원 외과의 한상문입니다. 자, 오늘은 그 외래 진료를 했을 경우에 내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환자분께서 이제 병원을 결정을 하시게 됐다면 어, 외래를 예약해야겠죠. 어, 진료를 보셔야 되니까요. 어, 다른 병원 시스템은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저희 서울, 서울의료원에서 어, 하시고 있는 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외래 예약을 하는 방법은 어, 대형병, 대형 병원 같은 경우는 대개 이제 콜센터라든지 인터넷을 예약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저희도 그렇게 시행을 하고 있고요. 어, 콜센터 전화번호는 제가 그 블로그라든지 카페 공지사항에 다 올려놓았습니다. 요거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저희 그 서울의료원 외과에서는 이제 환자의 방문을 줄이기 위해서 외래 이제 미리 좀 검사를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비용도 어, 관련이 있고요. 가장 이제 저희가 이제 고도비만 수술은 위를 수술하는 것이기 때문에 위의 상태를 알아야 됩니다. 특히 위소매절제술이라든지 위, 어, 우회술을 시행하는 경우에는 어, 위 상태를 알아야 수술 방법을 결정하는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또한 그 저희 그 병원에서는 위 내시경이 현재 굉장히 예약사항이 어, 밀려 있기 때문에 어, 미리 검사를 해오시는 것들이 비용을 줄일 수도 있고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수면다원 검사를 하는 이유는 어, 사실 이 마취의 관계가 됩니다. 특히 어, 체질량 지수가 사십이 넘어간다면 거의 필수 사항으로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 내가 무호흡 정도를 평가하기 위한 경우요. 이런 시, 무호흡이 심한 경우에는 어, 검사 후에 양압기 처방을 받아서 수술 전 사 주에서 육 주 정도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무호흡이 심하지 않은 아주 경증의 환자에 있는 경우에는 사실 양압기를 사용할 필요까지는 없고요. 어, 그냥, 어, 전신 마취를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 외래를 방문하게 되면 저희 외과 외래는 이 층에 있습니다. 어, 외래에 들어오시면 문진표를 작성을 하게 되고요. 그 문진표 작성해 가지고 제가 환자의 정보를 파악하는 데 도움을 받게 됩니다. 이때 환자분들이 이제 복용하시는 약물이 있거나 있는 경우에는 처방전을 가지고 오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또한, 어, 처방전을 가지시 못되면, 못했다면, 어, 사진을 찍어서, 어, 것을 저한테 보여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외래 오실 때 금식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금식을 하지 않은 분들도 계신데요. 금식을 하시는, 하고 오시는 분들은 대개 검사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상담을 하게 되고 그 이후에 바로 검사를 들어가게 됩니다. 아, 나는 그냥 상담만 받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 진료를 보신 후에 나중에 상담 후에 검사 날짜를 정하시고 그때 정해진 날에 다시 병원에 오셔서 어, 검사를 받으시면 됩니다. 금식을 하시고 오신 분들의 상담을 하고 나서 바로 검사를 시행하게 되는데요. 이때는 혈액검사, 엑스레이 검사, 심전도 검사, 폐기능 검사, 복부 씨티를 시행을 합니다. 이것은 당일에 검사를 할 수 있고요. 이 검사 결과를 확인하시는 데까지는 어, 최소 한 두 시간 정도의 진료 시간이 필요한, 어, 시간이 필요하시니까 이 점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어, 이렇게 검사 결과가 이제 다 나오게 되면 다시 진료를 시행하고 있고요. 이 검사 결과에서 큰 문제가 없으신 경우에는 어, 제가 수술 날짜를 결정해 드리고 수술을 하시는 날짜를 결정할 동안 체중 감량을 하시게 됩니다. 체중 감량을 하시기 위해서는 저탄수화물 식사를 하셔야 되고요. 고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하십니다. 특히 이제 저탄고지락에서 고지방 식이를 하시는데 이것은 절대 하지 말아 주십시오. 또한 체중 감량을 위해서 어, 약물 복용이라든지 삭센다 처방을 어, 삭센다 주사를 위해서 처방을 하기도 합니다. 만약 근데 환자의 검사 결과가 큰 문제가 있다면 어, 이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 약물 복용을 하고요. 체중 감량을 합니다. 역시 약물과 어, 삭센다라든지 식이요법, 어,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는 약물들을 처방을 하게 되고요. 다시 병원을 방문하셔서 추가 검사를 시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추가 검사에서 문제가 없다라는 걸 확인하시고 수술 날짜를 결정하시게 되는 겁니다. 수술 날짜가 결정이 되면 입원을 위해서 입원장을 받게 되고요. 환자는 입원 시의 주의사항에 대한 설명을 듣고 이제 집으로 가셔서 입원 준비를 하시게 되면, 하시게 되, 되시면 됩니다. 어, 보통 입원하시는 날에는 어, 간단하게 어, 죽 같은 거를 어, 드시면 됩니다. 너무 위에, 위에 부담이 되는 어, 음식들은 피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어, 점심부터는 물을 드시는데요. 어, 물은 충분히 드시는 게 좋고요. 수술하고 그래야만 수술 후 어, 당일에 우리는 어, 환자분들은 금식을 하시게 되는데 그때 어, 이런 탈수 등을 피할 수 있도록 수술 전날에는 충분히 수분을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어, 저희가 표로 다 만들어 가지고 환자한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수술 전, 수술 후에 환자분들이 어떤 과정을 거쳐서 쭉 퇴원을 하시게 되시는지 이런 것들도 입원을 하시게 되면 설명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